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Tole입니다. 자, 오늘 또 이제 브이로그 같은 걸 찍는 이유는 약간 언박싱 컨텐츠 느낌인데, 이번에 넷마블에서 쿵야 굿즈를 보내주셨어요. 쿵야 게임이 오픈한 기념으로 넷마블 파트너분들한테 굿즈를 보내주셨는데 뭐뭐 있는지 보려고 언박싱 컨텐츠를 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장바구니라는데 인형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 장바구니도 숨겨져 있다고 하네요. 일단 좀 이따가 여기 안에 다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는 피크닉 매트, 돗자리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넘겨봐. 한 손으로 하려니까 좀 힘드네. 세 번째가 쿨러백이고, 네 번째가 마그넷 세트, 다섯 번째가 데코 스티커, 여섯 번째가 인형 들어있다고 합니다. 사실 쿨러백이 제일 용도로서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피크닉을 갈 수가 있을까 지금? 자, 일단은 모르겠고, 옆에 얘는 뭔지 모르겠거든요. 얘는 뭔지 모르겠고 일단 얘부터 한번 까볼게요. 자, 한번 봅시다. 뭐가 들었을지 열어놓고 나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어. 자, 일단은 여기에는 매는 거 끈 들어있고요. 빼고 안에 뭐가 들었는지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인형이 여기에 들었네. 인형이 여기 있구나. 요거 하나. <laughs> 귀여운 거 많긴 하네요. 제가 옆에 놔두고, 요거네. 장바구니 숨겨져 있던 귀엽긴 합니다. 확실히. 다음에 데코 스티커랑 멀티마그넷이랑, 이게 아마 돗자리 같죠? 하나가? 네, 매트 맞네요. 이렇게 들어있고, 따로 뭐가 있진 않습니다. 요게 끝이에요. 요거는 매트는 매트까지 해서 쿨러백은 여기 끝이고, 이게 궁금하거든요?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 어떻게 풀라는 거지? 아, 여기서 풀 수 있구나. 요거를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테이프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칼로 끊고 싶었는데 편하게, 그래도 테이프가 있으니까 뜯어갖고 조심스럽게 확인을 해봐야겠죠? 조심스럽게 확인이 되냐 이게? 한번 뜯어졌고, 이게 한 손으로 해서 좀 힘들어요. 뜯어졌고, 세 개는 뜯겨져 있네. 도시락처럼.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저리 가. 이게 스킨 에디션이래요. 뭐야, 트리트먼트, 아, 진짜 아예 피부에 바르는 그 스킨 얘기한 거구나 이거.
아, 이거 잠깐만, 내가 예전에 홈페이지에서 봤던 것 같은데, 넷마블 스토어 홈페이지에서 스킨 제품이네요. 스티커도 있고, 알이 까져서 왔네. 뭐야 이게? 알에 든 게, 아, 그립톡이네요. 그립톡 이미 쓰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걸 쓸 것 같지는 않은데. <laughs> 어쨌든 포장 되게 고급지다. 트리트먼트 제품 미백하고 주름 개선이라는데, 이거는 제가 써봐야 되긴 하겠네요. 좋은지 안 좋은지는. 좋게 나왔겠죠. 그래서 넷마블이 낸 건데. 화장품이 있을 줄은 몰랐네. 화장품은 생각도 못했는데. 이거는 다치는데 까져서 온 것 같아요. 근데 포장 되게 잘했다. 약간 도시락 뭐라고 해야 되지? 옛날 캐릭터들 보면 토토로 보면은 그 도시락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컨셉으로 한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조금 아쉬운 게 넷마블 스토어 가보면 머그컵이 또 따로 있거든요. 이거 멀티마그넷이 끼워져 있는 제품 예시에 들어가 있는 머그컵이 있는데 머그컵이 좀 갖고 싶은데 머그컵은 없네요. 아쉽지만 어쩔 수 없는 거고, 장바구니는 이 안에 숨겨져 있다고 하니까 이거 까보면은 알겠죠? 인형도 한번 까볼까요? 근데 인형은 좀 놔둡시다. 당장 까도 제가 지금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걸 전시할 데도 없어서 요렇게만 두도록 하고. 그래도 굉장히 구성품은 좋은데, 머그컵이 너무 아쉽네. 나 머그컵 갖고 싶은데. 이거는 다음번에 제가 피크닉 갈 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다른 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제가 쓰고 있는 텀블러가 있어서 거기에다 끼우면 될 것 같아요. 장바구니는 쓰려나 모르겠네. 그냥 인형이 귀여워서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실용적인 거라고 보면은 사실 스킨이 좀 좋기는 합니다. 로션 스킨 같은 경우에는 있으면 쓰니까. 다음에 이것도 생각해보면 좋기는 하죠. 쿨링백도 좋으니까. 그래도 구성은 되게 괜찮아요. 다음에 이거 제가 써보고 나서도, 쓰고 나서도 후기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이번에 넷마블에서 이렇게 쿵야 굿즈도 보내주셨는데 다 넣었어도 되겠구만. 왜 다 안 넣었대? 포장이 저렇게 돼 있어서 그런가? 다 넣었어도 됐겠는데? 일단 이렇게 언박싱 컨텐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